모임 영르진 쌤이네. 캐리 좀, 캐리 좀요.
새로운 여행을 떠날 시간이구나.
오랜만에 병력 한번 가겠습니다. 쌤들 이기는 법을 까먹었어요.
모든 영광을
제발 캐리, 제발 캐리.
포즈 잡아봐. 잘 찍어줄게. 이 순간을 남기자.
아이고, 궁까지 화나서 켜버린. 되겠냐고.
음, 이거 열라고 만들어 놓은 거지?
그건 좀 바로 내려가도 합류가 좀.
이런 것도 가능해.
아, 이거 항구로 내려갈 필요 있었나? 근데 고고. 아, 진짜 미치겠네. 게임 잘 만들었네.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모임 바로 그냥 싸움 온.
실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좋은 풍경이네. 좋은 풍경이네. 전문가에게 맡겨.
뽑았어요. 이게 나야.
이 순간을 남기자. 재미있지? 포즈 잡아봐. 전문가에게 맡겨.
또 다른 팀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아이고.
좋은 풍경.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쌈마이로 갈까 그냥?
이 여행의 끝이 보이는 마음에 들어? 정당방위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자, 있습니다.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이 순간을 남기자.
뭐 이 정도면 맛있는데 나름?
맡겨.
야, 뭔 게임에 오픈 그런 게 어딨어. 아이, 진짜로다가 어? 오픈 절대 안 할 거잖아.
이 여행의 끝이 보이는데?
너 열심히 할 거잖아. 잘해보자. 응? 몰라. 갑자기 둘이 싸우더니 어?
어디 있는지 잘 보여.
어쩌고 저쩌고 싸우더니 오픈 이지랄하잖아.
저기, 잠깐만. 저속 촬영이야.
열심히 하자. 음, 나 아가리 닥치고 하고 있잖아 얘들아.
네.
기분 좋게 삼원딜 뽑아놓고 왜 그러니?
저속 촬영이야.
<laughs> 아니 그니까 평일 오전에 오픈 어? 이놈아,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잘 나왔네.
와우, 이러면 되는 거야.
이 순간을 남기자.
깜 유기하고 핀만 묵자? 하수. 성법이 묵자. 그리고 미스릴로 이제 칼다로 바꿔 신자. 고수.
이런 장소도 있구나. 여행의 끝이 보이는데?
와, 주작 아니야? 섹스네 이놈.
이 순간을 남기자.
예?
나쁘지 않았다.
사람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
안 돼! 이놈들 봐버렸나?
이쪽을 보면 돼. 전문가에게 맡겨.
솔직히 밀어버리고 싶긴 한데.
세요. 재미있지?
수 있겠어?
나와볼래? 증명사진 같은 거야. 포즈 잡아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유효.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니 그만! 코르진 그만!
잠깐만.
그만해 코르진 너! 그만하라고 했어. 자꾸 개념 싸움 그만 걸어.
미안.
상대 일반인이야.
나중에.
너 프로야. 너 경기이네이트야. 아니 자꾸 개념 싸움 걸어가지고 오픈하게 만들잖아요.
좋은 풍경이네.
와 이거 주작 아니야. 근데 이게 말이 되나? 이 정도로 잘 나온 거기 진짜 손에
사진으로 찍어 남기기엔 슬픈 장소네. 증명사진 같은 거야. 좋은 풍경이네. 이 순간을 남기자. 해요.
들어오면 딱 죽였.
전문가에게 맡겨.
한간. 아니 좋긴 한데 상황이 뭔가 이제 싸움을 별로 안 해주니까 은근히 할 게 없.
포즈 잡아봐.
우리가 세니까 약간 푸시?
종이 화살표 멋있겠지? 잡아봐.
아깝네.
이 정도면 괜찮겠는걸? 잘 부탁드릴게.
새로운 적이 공격 중입니다.
하나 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끝. 나 돈 많긴 해. 귀신 같네 근데 바로 와가지고. 아 이거 근데 상대 혈팩 두 개 들어갔네. 와 근데 이번 판 진짜 생나 운석을 진짜 엄청 벌어가지고.
이 순간을 남기자.
아 근데 삼원딜인데 아비게일 좀 크리티컬하긴 하네.
잡아봐.
아니 뭐 무기는 이거 찍으니까 삼원딜이니까 우리도. 근데 상대한테 혈팩 세 개, 거의 세 개가 들어갔다는 게 이게 좀 뼈아프죠. 한 명만 넘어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혹시라도 이게 비상 사태 될 수 있거든요. 야 얘네 얼마나 세졌을까? 또 팀 하나 흡수해가지고 이거 거의 알고 있다.
이 순간을 남기자. 전문가에게 맡겨. 저속 촬영이야. 잘 나왔네. 좋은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세요. 저속 촬영이야. 잡아봐. 이런 사진 같은 거야.
이거 하트거리가 된 게 좀 오반데. 음... 꺼져. 음, 이 차전 대박. 어, 날이 안 탔나? 날이 안 타면 뭐 할만한데 이거.
이쪽을 보면 돼. 이런 것도 가능해. 이 순간을 남기자.
잠시 후 안전지대가 축소될 예정입니다.
좋은 풍경이네. 야, 보세요. 포즈 잡아봐. 저속 촬영이야. 잘 찍어줄게. 잘 나왔네.
What?
잠시 후 안전지대가 이동합니다.
좋은 데 쓸 거야. 좋은 데 쓸 거야.
Nice nice good good good. 빨리 오픈해.
고마워.
오픈해 이놈아 빨리.
덕분에 멋진 사진을 남길 수 있었어.
개념 싸움.